나만 이상해? 나 공중에 떠 있어.
아니,
아 뭐야, 이것도 공중에 떠 있어. 아 뭔데 씨발. <laughs> 아니 공중에 떠 있다니까? 야 내려간다. 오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오 뭐야 이거. 야 물리엔진 씨발 박살났는데?
뭐가 박살이 난다고요?
<laughs> 아니 씨발 나만 이런 거야? 아니 엘리베이터 왜 이래, 존나 흔들려. 뭐지? 쟤 다리가 왜 저래 씨발. <laughs> 왜 저 공중에 떠 있어?
아니, 열로 보내지 말라고.
쟤 공중에 떠 있어. 뭐야? 쟤 공중에 떠 있어. 아 물리엔진 오류 쩌는데? 엘리베이터 존나 흔들리는데? 이거 봐 이거 봐. 나 왜 이래?
아,
뭐야? 나 공중에 꼈어. 나 왜 떨어져 씨발 뜬금없이. <laughs> 아, 쟤 또 숨 왜 저래 씨발. <laughs> 왜 이래 씨발. 나만 이상한데? 뭐야 이거.
아!
아니 나만 존나 이상하다니까? 이거 봐 이거 봐 왜 이래 왜 이래 씨발 존나 흔들려.